윤석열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. 윤석열 때. 그때 윤석열 때 이 년 전에 전산망 마비됐을 때 행안부 장관 경질해라. 이재명 대표일 때, 민주당 대표일 때 그 말 했거든. 어, 이런 전산망 마비를 불러온 이상민을 경질해라. 그때 이 말을 했어요. 그럼 자기가 대통령일 때는 어, 이런 마비를 불러온 윤호중이를 경질해라. 경질해도 된다. 이건 천운이다. 어찌 보면은 검찰청 폐지하고 중수청을 행안부로 둬야 되는 이 시점에 어쩌면 이재명 대통령한테는 천운이다. 친문을 친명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이재명 대통령께서 어, 경질시켜야 됩니다. 예, 봐봐. 행정망 마비 사태에 이상민 행정부 장관 어, 경질해라. 이재명 대통령도 그때 과거에 한 말 그대로 지키세요. 예. 그러니까 어쩌면 또 이재명 대통령이 또 국민 앞에 사과해야 할지도, 사과하면서 아, 이런 마비 사태를 보여준 걸 죄송합니다. 사과하면서 행안부 장관 경질하겠습니다. 그래야 할지도 모른다. 음. 근데 친명이 있기는 한지, 뭐 친명이 있든 없든 간에 없죠. 없죠. 없지만은 친문 아닌 걸 써야 된다. 친문 아닌 걸. 되도록 친문 똥 안 묻은 걸. 음, 친문은 청소를 해야 된다.